아유, 왠지 좋은 작품 같네요.
좋은 영화를 고를 때 영화 포스터의 느낌만 보고 고르는 관객도 적지 않은데,
처음 본 얼굴이에요.
영화 보기 전 가장 먼저 마주하는 영화의 얼굴 포스터. 지금부터 포스터에 담긴 재밌는 비하인드 시시콜콜 파헤쳐보자.
학수야, 너 랩할 때 사투리가 막 튀어나오는 거 알지?
혹시 고향이
서울이요.
알고 보면 변산 출신 학수의 Drop the Beat를 따라 서울에서 변산으로 드랍하는 이 영화.
내 능력과 경력을 뭘로 보는 겁니까?
사실 영화 감독이 되기 전 포스터 그래픽 디자이너였던 이준익 감독. 천여 편의 포스터를 디자인한 이력의 소유자다 보니 포스터에도 남다른 공을 들였다는데,
살아있는 순간이 다 청춘이다. 아, 전 동주도 그랬고, 어, 박열도 그랬고.
특히 청춘 삼 부작 포스터에는 공통적으로 살아있는 청춘을 녹여냈으니
니는 시를 계속 쓰라. 총은 내가 들 거니까.
청년 시인 윤동주의 삶을 조명한 영화 동주 포스터의 제목을 눈여겨보면 컴퓨터로 만든 폰트는 확실히 아니고 누군가 직접 쓴 듯한 필체인데,
출처가 어떻게 되죠?
실제로 윤동주 시인이 남긴 자필 서명 중 하나를 그대로 사용한 것으로 윤동주를 연기한 강하늘도 시인의 필체를 따라하려고 나름 연습하기도 했다는 사실. 거기에
朝鮮人には英雄、我々には敵となる適当なやつ。
대역죄로 기소해! 조선인 최초의 대역죄인 일본 열도를 발칵 뒤집은 박열의 실화를 그린 이 영화의 포스터에는 어떻게 살아있는 청춘을 담았을까? 바로 박열과 후미코가 의자에 나란히 포기앉는 이 장면인 바 실제 사진을 포스터에 그대로 재현해 엄혹한 시대에 만난 영혼의 단짝을 사실적으로 보여주었는데,
좀 더 지켜보면 뭔가 큰 게 터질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변산 포스터의 살아있는 청춘 코드는 포스터에 적힌 선셋이 핵심 키워드.
내 고향은 폐항, 내 고향은 가난해서 보여줄 건 노을밖에 없네.
영화 속에서 고등학생 학수가 직접 쓴 시에 등장하는 선셋, 노을.
변산이 대한민국에서 노을이 가장 아름다운 지역 아니겠습니까?
아, 노을이 최고야.
고향이 서울이길 학수고대하는 학수의 고향 변산의 대표 이미지를 노을로 포착한 감독.
카메라 감독님이 노을이 질 시간대마다 매일 노을을 찍으러 가셨는데,
가장 아름다운 노을을 담기 위해 변산의 모든 지역을 뒤진 다음 매일 찍는 극한 도전 끝에 담긴 이 장면.
모니터 하면서 이걸 씨지라고 생각하면 어떡하지?
관객들이 씨지로 오해할까봐 걱정할 정도였으니
내 고향은 폐항, 내 고향은 가난해서 보여줄 것은 노을밖에 없네.
학수의 청춘을 대변하는 변산의 노을 장면을 녹여낸 극사실주의 포스터를 뒤로 하고
네가 이 선생 얼굴을 알아, 이름을 알아, 나이를 알아, 뭐 하다못해 성별을 알아.
홍콩 느와르의 거장 두기봉 감독의 마약 전쟁을 리메이크한 이 영화.
저 이 선생 잡을 겁니다. 뭐 미쳤다고, 미친놈아!
원호가 미친 듯이 잡고 싶었던 그 남자 이 선생의 정체. 원작 포스터를 보면 형사와 나란히 서 있는 이 남자가 누가 봐도 이 선생인데,
생각보다 빨리 찾았네.
영화를 보기도 전에 누가 이 선생인지 그냥 까버린 홍콩판 포스터와는 달리 독전의 포스터는 이걸 보나 저걸 보나 출연진이 때로 등장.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찾냐.
그런데 이 선생의 정체보다 더 궁금한 것은 바로 결말에서 누가 죽느냐 하는 것인데, 마지막 장면에서 단 한 발의 총성만 들리고 누가 죽는지는 안 알려줌. 이에 여러 가지 추측들이 도는 바, 첫 번째는 바로 원호의 자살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선생의 자살설, 특히 세 번째, 원호가 이 선생을 죽이고 혼자 살아남는다고 추측한 이들은 포스터에 그 단서가 있다고 주장하는데, 모두 흑백이고 원호만 컬러. 결국 최후에 살아남는 자는 원호라는 네티즌 수사대의 그럴싸한 추리.
일종의 계시가 아니었을까요?
이해영 감독은 자신도 포스터가 나온 후에 알았다며 포스터 디자이너의 단독 소행이라고 밝혔는데, 오백만 원 넘기고 결말을 포함한 확장판 개봉을 한 이 영화. 과연 포스터 디자이너가 소름돋는 스포일러로 등극할지 극장에서 직접 확인해 보기로 하고,
There are no strings on me.
서울 상암동 일대에서 촬영해 화제를 모았던 어벤져스 투 에이지 오브 울트론,
I hope you're ready, bro. Let's have some fun.
그리고 부산을 배경으로 촬영해 부산 팬서라 불리는 블랙팬서. 한국이 배경인 두 영화의 포스터에는 여기가 한국이다 알려주는 상징적인 랜드마크가 있었으니, 어벤져스 투 스페셜 포스터에서 캡틴 아메리카 뒤로는 육삼 빌딩, 블랙 위도우 뒤에는 한강의 세빛 둥둥섬을 깨알같이 넣었다면, 부산이 배경인 블랙팬서 포스터에 사용된 부산의 상징물은 뭘까? 바로 광안대교. 압도적이었던 car chasing 액션씬이 바로 광안대교에서 촬영됐단 말씀. 단순히 포스터에 랜드마크로 나온 두 영화와 달리 창의적인 방법으로 한국을 표현한 영화가 있었으니 바로 이 영화, 콜로설 되시겠다.
Holy sh! <laughs> Gloria, you gotta see this.
What is it doing?
It's dancing.
It's dancing like... Mwah.
지구 반대편 미국에 사는 이 언니, 그녀가 무심코 한 행동이 괴수를 원격 조종하고 결국 서울을 초토화시키는 끔찍한 나비 효과를 불러온다는 황당한 설정의 이 영화.
그런데 로고 포스터만 보면 이거 한국에서 만든 영화인가? 눈에 익은 한글 자음을 확인할 수 있는데
자세히 한번 보세요.
자세히 보면 영화 제목 콜로설의 알파벳과 가장 비슷하게 생긴 한글의 초성을 찾아서 배치했다는 사실. 정말 창의력 뿜뿜!
대단합니다. 그 나로서 상상도 못한.
한국에서 벌어지는 괴수 대소동을 참신하고 유니크하게 표현한 이 포스터까지.
안 그러고 한눈 팔다가 한 방에 훅 간다고.
그냥 포스터려니 하고 지나치면 훅 하고 놓치게 되는 포스터의 숨은 깨알 비하인드. 알고 보니 더욱 신박하지 않은가?